안녕하세요. 올블루 채회장입니다. 멕시코에 온 지 이 주가 조금 안 됐는데요. 드디어 아시아나 비즈니스 탑승기부터 영상을 올려볼까 해요. 그동안은 여력이 없었는데 이제야 힘을 내봅니다. 저희가 탄 비행기는 인천 엘에이 구간 오후 두 시 반 출발 예정이었는데요. 제주에 사는 덕분에 새벽부터 움직여야 했어요.
제주국제공항
약 십 년 동안 모아온 마일리지로 작년 시월쯤 미리 끊었습니다. 참고로 돌아가는 비행기는 취소한 상태입니다. 아시아나 비즈니스 체크인은 A 게이트 옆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이루어집니다. 미주 구간은 수화물 이십삼 킬로그램 두 개까지 허용 가능해서 아무 걱정 없이 짐을 붙였습니다. 소주 이백 밀리리터 열 병과 함께요. 비즈니스를 이용하면 비즈니스 라운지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.
비즈니스는 처음 타봅니다.
별도 확인 없이 티켓에 있는 바코드를 찍으면 출입이 가능합니다.
그냥
샤워실과 안마기가 있고 가장 안쪽에 식음료가 준비되어 있어요.
줄 거야?
출입문에 가까운 쪽에는 주류가 있습니다. 올블루 부부의 최대 관심사죠.
음.
음식은 비즈니스 라운지라고 해서 그렇게 특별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아티나랑 비슷한 느낌입니다. 대신 주류 종류가 다양한 편이라 김 간사는 꼬냑, 저는 화이트 와인으로 몇 잔 마셨어요.
소비뇽 어? 나 이거 먹을래. 소비뇽. Cheers.
완성식 기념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may I have your attention, please? We welcome you to the
아, 더워라.
아이고, 진단 뺐지?
어. 나 저, 저기, 아까 어머니하고 통화한다고 거기다 놓고 온 줄 알았어.
나도. 노트북 잃어버린 줄 알았대요.
거기 여권하고 티켓 다 있었어.
잘했다, 그건.
우리 뱃속에.
이제는 드디어 비즈니스 비행기를 타볼 시간.
어.
저희가 탄 기종은 에이 삼팔공으로 이 층 비행기였습니다. 좌석은 이 층이었어요.
우리 이 층 타요. 안녕하세요.
자리에 가서 착석한 후 첫 느낌은 자리가 겁나 넓다. 그리고 버튼도 겁나 많다입니다. 한동안 눈이 바빴어요. 비즈니스석은 기본 벨트 외에 자동차 벨트처럼 옆 벨트도 있어요. 모르고 있다가 처음 타본 티 팍팍 냈네요. 앉자마자 바로 발부터 뻗었습니다. 웰컴 음료를 제공해서 저는 샴페인을 선택했어요. 그리고 시작되었습니다. 끊임없는 먹방이요.
먹어볼래?
어. 생각보다.
맨하탄을 달라고.
정말 컵수로 계속 나와요. 배부르지만 다 먹습니다. 술도 당연히 꽤 마셨는데요. 저는 샴페인을 주로 많이 마셨고 김 강사는 위스키와 코냑을 마셨어요. 비즈니스를 타고 나서 느낀 점은 딱 두 가지입니다. 누워서 탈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고 음식이 끊이지 않고 나온다. 이렇게요. 음식도 음식이지만 자리가 너무 편해서 앞으로도 쭉 이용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.
여긴 어딥니까?
천사의 도시
아.
엘에이 로스앤젤레스.
이렇게 저희는 엘에이를 거쳐 산호세 델카보에 도착했고 다음에는 라파즈 리버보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Bye!